닮은 꼴 배성근. 어머니 아버지의 깊은 사랑이 밤새 흔들리는 몸을 단풍마 줄기처럼 놓지 않으려고 온몸으로 안고 있다. 그런 사랑이 머문 자리에 봄이면 땅 기운을 받아 세상 구경을 한다. 한평생을 보낸 그 자리에 가끔 앙살도 부리지 않고 가끔 고집도 부리지 않고 가끔 갈등도 가지지 않고 사랑은 흐르는 물처럼 멈추지 않았다. 늘 자기의 위치를 벗어나지 않고 젖은 모래가 마른 모래의 목마름을 알듯 가뭄이 오면 아껴놓은 사랑의 물을 나누며 외줄기로 살아왔다. 점점 험악해지는 세상을 사는 동안 봄바람에 흔들리는 소나무 가슴처럼 흔들리며 날리는 송화가루가 되지 않고 변함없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은 어머니, 아버지의 유전자를 받은 단풍마같이 닮은 꼴이다.